부산시가 만성 부채 줄이기에 나서고 있지만 각종 대형 개발 사업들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재정 부담이 차기 시장에게도 부담이 된다는 이야기까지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진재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시의 지방채 규모입니다. 2조 8, 9천억 원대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산을 아무리 신중히 편성해도 갚아야 될 빚이 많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큰 부분이 빠져 있습니다. 바로 도시공사 등 부산시 산하 공기업의 부채와 민간 투자 사업의 부채가 그것입니다. 이러한 부채들을 모두 합치면 부산시 전체 예산에 육박하는 6조 원대. 이 때문에 부산시는 부채 규모 줄이기에 본격적으로 나서 현재 30%대인 부채 비율을 오는 2016년에는 25% 아래로 줄인다는 계획입니다.
발행액보다는 상환액을 더 많이 해가고 그다음에 세출도 구조조정해 나가면서 채무 비율을 줄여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예산이 투입돼야 할 대형 사업들은 줄줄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내년 7월 허남식 시장의 임기 안에 종결되는 사업보다는 중장기 사업이 더 많습니다.
허 시장님 임기 10년 동안 펼쳐놓은 다양한 사업들, 그러나 아직 마무리되지 않은 사업들에 대해 재정비하는 사업 구조조정 작업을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이는 만성적인 부산시의 재정 적자가 차기 시장에게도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다는 분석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KNN 진재훈입니다.